충격 그 자체. 이번 공격 vs 수비 대결에서 무려 95구의 초장거리 랠리가 터졌습니다. 몸과 기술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선 극한의 승부. 경기는 숨막히는 전개 끝에 서브 순환 제도까지 돌입. 2025 WTT 첸나이 스타 컨텐더 여자 단식 결승전. 일본 대표팀의 내부 맞대결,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세트 시작과 동시에 양 선수가 무려 55구의 긴 랠리를 펼칩니다. 하라모토 미와가 인내심 있게 플레이하며 연속 쇼트 후 스피드를 높여 공격을 시도합니다. 커트 플레이어와의 경기에서는 극도의 인내심이 필요하며 조급하게 공격하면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라모토 미와가 공격에서 속도를 올리지 않으면 하시모토 호노카의 수비를 뚫기 어렵습니다.
하라모토 미와가 스피드를 높이며 코스 변화를 시도했지만 아쉽게 실수로 아웃됩니다. 결국 하시모토 호노카가 백핸드 하이 토스 서브 후 선제 공격으로 득점, 11대 9로 1세트를 따냅니다. 하시모토 호노카는 포핸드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라모토 미와는 코스와 스피드 변화를 통해 상대의 수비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하라모토 미와는 코스와 라인 변화를 통해 상대의 리듬을 흔들기 위해 끊임없이 시도합니다. 결국 하라모토 미와가 11대 3으로 한 세트를 만회합니다. 3세트 하시모토 호노카가 강한 드라이브 버티기로 연속 3득점하며 기세를 올립니다.
하라모토 미와가 좌우 대각선 코스 변화를 연속으로 시도하며 상대를 흔듭니다. 극한의 대결 끝에 양 선수가 무려 95구의 최고 랠리를 만들어냅니다. 단일 세트가 10분을 초과하며 서브 순환제가 적용됩니다. 서브권을 가진 쪽은 13구 내에 득점하지 못할 경우 리시버가 승리하게 됩니다. 하시모토 호노카가 4세트 초반에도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4세트부터 서브 순환 제도가 적용됩니다.
고품질의 백핸드 스트레이트 드라이브가 성공합니다. 너무나 멋진 장면. 승부처에서 하라모토 미와가 스매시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번 랠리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하라모토 미와가 서브권을 가진 상태에서 13구를 넘기며 득점에 실패했고 이 포인트는 상대에게 주어졌습니다. 하시모토 호노카가 회전을 더 실어 상대의 선제 공격을 차단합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2, 3, 4, 5.
하라모토 미와가 연속 6득점으로 따라붙으며 10대 10 동점을 만듭니다.
1, 2, 3, 4.
결정적인 순간 하시모토 호노카가 백핸드 플릭으로 득점하며 12대 10으로 5세트를 가져갑니다.
9, 1, 2, 3, 4,
6세트, 양 선수 모두 상대의 수비를 뚫기 위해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합니다.
9, 1, 2, 3, 4, 1.
하라모토 미와가 코스 공략으로 상대의 선제 공격을 제한합니다.
5, 1, 2, 3, 4, 5, 6, 7, 8, 9. 1, 2, 3, 4,
속도를 높인 고품질 포핸드 공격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7, 8. 1, 2, 3, 4, 5, 6, 7, 8, 9, 10, 11. 1, 2, 3, 4, 5, 6, 7, 8, 9, 10, 11, 12.
결국 하라모토 미와가 세트스코어 4대2로 팀 동료 하시모토 호노카를 꺾고 첸나이 대회 여자 단식 챔피언에 등극합니다.